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40개의 하나님 나라 이야기, 바이블40스토리. 23번째 이야기, 다윗 1. 사울왕의 불순종으로 인해 슬퍼하고 있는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가라. 그의 아들 중 하나를 내가 왕으로 택하였다. 사무엘은 이새의 첫째 아들 엘리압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를 뽑으실 것이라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새와 함께 온 일곱 아들 중 누구도 택하지 않으셨어요. 사무엘은 나중에서야 밖에서 홀로 양들을 돌보고 있던 막내 아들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를 불러오게 하였어요. 이새의 막내 아들이 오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소년이 내가 택한 자이다. 일어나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큰 권능으로 함께 하셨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 군인을 모아 진을 쳤어요. 블레셋 군인들 가운데 골리앗이라는 키가 3미터나 되는 거인 장수가 나타나 소리쳤어요.
만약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죽일 수 있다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 그러나 내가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될 것이다. 하하하.
사울왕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크게 두려워했어요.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에 참여한 형들의 안부를 살피기 위해 그곳에 왔었는데 그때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하고 욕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다윗이 사울왕을 찾아가 말했어요.
제가 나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겠습니다.
사울왕은 다윗이 어리다고 생각하여 말렸지만 다윗의 담대한 모습을 보고 나가 싸우도록 허락했어요. 다윗은 골리앗에게 나아가며 말했어요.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나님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온 땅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될 것이다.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달려가며 주머니에서 돌 하나를 꺼내 물매에 걸고 빙빙 돌리다가 힘껏 던졌어요. 돌은 쌩 하고 날아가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고 골리앗은 앞으로 고꾸라졌어요.
다윗이 골리앗의 칼을 꺼내어 골리앗을 죽이자 블레셋 사람들은 깜짝 놀라 달아났고 이스라엘 군대는 크게 승리했어요. 사울왕은 그날부터 다윗을 자기 곁에 두었어요. 다윗은 여러 싸움터에서 싸우며 늘 이겼고 사울왕은 다윗을 군대 사령관으로 삼았어요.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크게 이기고 돌아오자 온 마을의 여자들이 사울왕을 맞이하며 기쁨의 노래를 불렀어요.
사울이 죽인 적은 수천 명이요, 다윗은 수만 명이라네.
그런데 사울왕은 여자들의 노래를 듣고는 크게 화가 났어요.
이럴 수가. 다윗은 수만 명을 죽이고 나는 수천 명밖에 죽이지 않았다고 하다니. 이대로 가다가는 다윗이 왕이 되겠군.
사울왕은 그날부터 다윗을 시기하고 경계하기 시작했어요. 며칠 후 악한 영에 시달리는 사울왕을 위해 수금을 연주해주던 다윗에게 사울왕은 곁에 있던 창을 던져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 창을 두 번이나 피해 도망갔어요. 또 사울왕은 다윗이 블레셋과 싸우다가 그들의 손에 죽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윗에게 블레셋 군사 100명을 죽이고 오면 자기 딸을 주겠다고 하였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의 부하들과 블레셋 군사 200명을 죽이고 돌아왔어요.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다윗을 더욱 두려워하고 시기하였어요. 그리고 사울은 평생토록 다윗의 원수가 되었어요. 블레셋은 이후에도 이스라엘을 계속 공격해왔지만 그때마다 다윗은 그들을 물리쳐 이겼고 다윗은 더욱 유명해졌어요. 이제 사울 왕은 더 이상 참을 수 없게 되었어요. 자기 아들 요나단과 모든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명령하였어요. 그러나 요나단은 다윗을 매우 아꼈기 때문에 다윗이 도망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자 다윗은 이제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어요.